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검사 top nine입니다. 참고로 검사 순위를 정할 때 검술보다 능력이 우선이 되는 후지토라나 로우, 크래커 등은 제외했습니다. 또한 아카자의 아홉 남자 역시 순위를 넣기는 애매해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극장판 캐릭터 시키, 와노쿠니 전설 류마 역시 제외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순위는 제 실시간 영상에서 시청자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니 참고해주세요. 자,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구 위는 아름다운 해적단 선장, 밀짚모자 대선단 일 번선 선장 캐번디시입니다. 캐번디시는 세계 굴지의 명도 듀렌달을 사용하는 자타공인 검술의 천재입니다. 현상금이 오억이 넘는 대해적, 송고 칭자오의 박치기를 검 한 자루로 막아낼 정도이죠. 사실 캐번디시를 높게 평가하는 건 하쿠바인데 또 다른 인격 하쿠바가 깨어나면 이보다 갑절로 강해집니다. 실예로 드레스로자에서 하쿠바로 변하자마자 돈키호테 패밀리의 간부 델린저를 손쉽게 썰어버렸죠. 다만 원피스 검사 top nine인 만큼 더 높은 순위는 가지 못했네요. 팔 위는 해군본부의 중장, 통칭 모모우사기 기온입니다. 기온이 누구냐, 검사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원피스 질문 코너 에스비에스에서 섹시 다이너마이트 몸매를 자랑하는 대장 모모우사기는 언제 나오나요? 라는 질문을 받고 오다쌤이 급조한 캐릭터입니다. 특징으로는 대장 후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죠. 또한 검사의 증거로는 사용하는 검의 이름은 명검 콤피라를 사용합니다. 명검을 사용하는 것만큼 검사인 걸로 보이네요. 사실 기온 같은 경우는 대장 후보라는 이유 하나로 강하다 할 수 있지만 중장은 중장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며 투표에서 하위권을 기록했네요. 칠 위는 밀짚모자 일탕의 전투원 몽키 루피의 첫 번째 동료이면서 해적단의 창립동업자 롤로노아 조로입니다. 조로의 진짜 강함은 이 부 들어서 설명할 수 있는데 조로는 미호크의 가르침을 받고는 단 한 번도 고전하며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해군대장 이슈의 공격을 제외하면 정면 대결에서 제대로 된 상처를 입은 적이 없었죠. 현재 분위기로만 보면 사왕 최고 간부 상위권 수준이라 말할 수도 있겠지만 루피가 사왕 최고 간부인 샬로 크래커에게 승리를 거두었고 이어서 사왕 이인자 카타쿠리에게까지 승리했으나 조로는 사왕 최고 간부급과 싸워 증명한 적이 없다며 윗순위의 사왕 최고 간부 검사들보다는 높은 표를 받지 못한 것 같네요. 다만 조로가 카이도를 베는 떡밥이 있기 때문에 와노쿠니전이 끝나면 조로의 순위가 급상승하지 않을까 싶네요. 육 위는 현 검은수염 해적단 이 번선 선장, 전 임펠다운의 간수장 시류입니다.
사실 일 부에서 시류의 강함은 마젤란 못지않은 실력자라는 게 전부였습니다. 다만 마젤란과 대등하다는 것 자체로 웬만한 사왕 최고 간부급이라고 평가받았었죠. 게다가 현재는 사왕인 검은수염 해적단의 티치 바로 밑이고 투명투명 열매를 먹어 당시보다 더 강해졌을 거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며 어느 정도 높은 순위의 표를 얻었네요. 오 위는 흰수염 해적단 오 번대 대장 화검의 비스타입니다. 비브르카드에서 설명하기를 비스타의 검실력은 미호크와 맞먹을 정도이며 틀림없이 세상에서도 톱클래스 검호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원피스 설정집 블루딥에서는 미호크와의 전투에서 호각 이상의 검극을 부렸다고 나와있죠. 사실 같은 사왕 최고 간부인 비스트와 시류가 투표가 비등비등했지만 시류는 검은 수염 해적단이고 비스타는 흰수염 해적단이라는 점에서 비스타가 더 높은 표를 기록하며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제 사 위입니다. 사실 사 위부터 일 위까지는 거의 비등비등했습니다. 시청자들도 누가 일 등이어도 이상하지 않다는 의견이 많았고 서로서로 의견들을 공유하며 투표한 거니 참고해주세요. 사 위는 세계 최강의 검사 주라클 미호크입니다. 세계 최강의 검사로서 조로와의 첫 대결에서도 정상결전에서도 클래스를 보여준 미호크입니다. 당장 이 부의 조로가 날린 참격이나 가장 큰 범위의 참격인 피카편의 대천세계와 미호크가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에게 날린 세계 제일의 참격을 서로 비교해봐도 조로와 미호크의 클래스 차이는 아직도 나죠. 다만 미호크가 낮은 순위에 투표된 이유로 샹크스 같은 경우는 자타공이 원피스 최강자라는 사왕의 지위에 있어 강함이 어느 정도 증명이 됐지만 미호크는 아직까지 강함이 어느 정도인지 제대로 보여준 적이 없어 높은 순위는 애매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한 오뎅처럼 카이도 같은 괴물과 제대로 된 일 대일을 보여주지 못한 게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네요. 물론 사왕은 강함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세력이 있어야 된다는 의견들이 나오며 미호크도 세력만 있으면 사왕급이란 이야기들이 나왔지만 진짜 강자와 전투 장면이 없어서 그런지 높은 순위로 올라가기 위한 표는 얻지 못했네요. 삼 위는 와노쿠니 쿠리의 선대 다이묘 아카자의 아홉 남자의 옛 주군 코즈키 오뎅입니다. 흰수염배에서 이 번대 대장을 담당했고 로즈 해적단의 선원으로 라프텔에 도달했던 장본인 중 한 명이니만큼 무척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는 전성기인 흰수염이 오뎅의 기척을 느끼고 부하들을 물러나게 하고 본인 직접 막아서며 오뎅의 강함을 간접적으로 인정해줬죠. 실제로 카이도는 항해 후 몇 배는 강해진 오뎅에게 난생 처음으로 상처를 얻기도 했죠.
다만 오뎅이 삼 위가 된 이유는 오뎅이 카이도에게 속아 졌어도 진 건 사실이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카이도는 현재가 전성기로 판단되는데 삼십 년 전이면 전성기가 아닌 카이도를 이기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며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제 이 위와 일 위입니다. 먼저 누가 일 위인지 말하기 전에 말씀드릴 건 일 위와 이 위의 각 득표율은 오십일 대 사십구였습니다. 누가 일 등이어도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이 위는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 실버즈 레일리입니다. 칠십육 세의 나이에도 세계정부의 최고 전력 해군대장을 단독으로 상대할 수 있는 막강한 실력자입니다. 또한 현재 루피 로저 평행이론처럼 조로 레일리 평행이론이 이루어지고 있는 루피 조로의 전투력에 크게 차이 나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로저 레일리의 전투력도 크게 차이 나지 않겠죠. 다만 레일리가 이 위에 기록한 건 현재 전성기 샹크스의 강함이 전성기 로저보다 무조건 밑이라고 할 수 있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한 현재 강함이 늦게 등장하면 등장할수록 강하다는 특성상 아직 제대로 등장하지 못한 샹크스의 강함은 상당할 것이고, 샹크스가 로저보다 강하다고 이야기는 못하겠지만 로저 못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도 있었죠. 사실 첫 투표에서는 레일리가 우세했지만 많은 의견들이 오간 후에는 샹크스가 오십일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승리했네요. 일 위는 빨간머리 해적단의 대두목 샹크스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샹크스는 자타공인 원피스 최강자 사왕의 일원 중 한 명입니다. 흰수염과 에이스의 사망에도 멈추지 않았던 정상전쟁에서도 샹크스가 자신의 해적단을 이끌고 나타나서 아카이누의 용암 주먹을 검으로 막으며 정상결전을 끝냈죠. 시청자의 의견 중 카이도가 에이스를 구하기 위해서 출정하는 흰수염의 뒤통수를 치려고 하자 이를 저지하고 샹크스가 정상결전에 등장했는데, 샹크스가 카이도를 저지하고 어떠한 상처도 없이 등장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죠. 이 이야기가 많은 동의를 얻은 걸로 보입니다. 사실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순위였습니다. 이렇게 사람마다 생각이 참 다르네요. 생각은 생각일 뿐 서로의 생각이 다르다가 아닌 틀리다며 비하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